지난 2일 르노삼성의 중형 세단 SM6와 기아자동차의 중대형 세단 올 뉴 K7의 미디어 시승회가 서울에서 동시에 진행됐습니다. SM6는 중형차와 중대형차 시장 모두를 겨냥하고 개발된 차종인 만큼 차체 크기는 물론 최고급 사양을 무기로 중형차 K7을 비롯해 중대형 차들의 경쟁차로 거론되어 왔습니다. 올 뉴 K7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. 배기량은 기존의 3000cc에서 3300cc로 높이면서도 연비는 기존 수준에 맞췄으며 고급 사양을 대거 적용해 국내 최고의 프리미엄 중대형 세단으로서 고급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이에 두 차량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. 우선 XM6의 판매 가격은 2,325만 원에서 3,250만 원으로 합리적인 가격대를 내세웠습니다. SM6의 유럽명은 탈리스만으로 국제 자동차 페스티벌을 통해 2015 올해의 가장 아름다운 차로 선정되는 등 혁신적인 디자인을 이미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. 또한 동급 최초 19인치 휠을 적용해 역동성을 부각시켰으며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차량 속도와 turn-by-turn 내비게이션 정보 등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점 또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, 충돌 방지 제동 시스템, 자동 주차 시스템 등을 적용해 프리미엄급 안정성과 편의사항도 갖췄습니다. SM6와 함께 큰 관심을 끌고 있는 기아차 올 뉴 K7은 가격은 2,650만 원에서 3,920만 원으로 책정됐습니다. 올 뉴 K7은 고급화를 강조한 디자인으로 날렵해진 라디에이터 그릴과 G형상 램프 이미지 등 카리스마 넘치는 외관이 특징입니다. 또한 국내 최초 전륜 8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해 부드러운 주행 성능 및 동급 최고 수준의 연비도 확보했습니다. 올 뉴 K7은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등 고급 사양을 대거 적용해 대형차 수준의 사양 고급화를 이룬 점도 눈에 띕니다. 또 동급 최고 수준의 안정성을 위한 초고장력 장판 확대 적용 및 최첨단 운전주행 보조 기술을 탑재해 프리미엄 세단으로서의 품격을 갖췄다는 평가를 듣고 있습니다. SM6와 올 뉴 K7, 최첨단 기술과 동급 대비 최고의 성능을 갖춘 두 차량에 큰 관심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향후 국내 중형 중대형 세단 시장에 선점을 두고 벌어질 소리 없는 전쟁의 승자가 누가 될지 그 선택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